오늘은 숲에 나와 있습니다. 작년 겨울에 태풍으로 쓰러진 나무가 많아서 어마어마하게 쓰러졌습니다. 저기 나무 터널이, 저기도 아주 큰 나무인데 태풍으로 쓰러져 가지고 겨우 저 나무 밑으로 차는 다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날이 엄청 좋아서 이 아름드리 자작나무가, 이게 자작나무인데 얘도 겨울에 태풍에 쓰러졌습니다. 그래서 이 자작나무에다 이렇게 쓰러지니까, 이야, 이게 자작나무 캔터지네. 자작나무 껍질이 캔터지 같이 벗겨집니다. 여기도 자작나무. 이야, 자작나무 껍질에는 기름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나무는 썩어도 이 껍질은 잘 썩지 않습니다. 자작나무. 그래서 저기에다가 자작나무인데 쓰러졌습니다. 우와. 그래서 어떻게 할 건가 하면은, 뭘 하고 싶은가 하면은, 쓰러져서 죽은 자작나무에다가 직접 구멍을 뚫어서 여기다가 표고버섯 종균을 접종을 해서 자작나무에서도 과연 표고가 자라는지, 그리고 표고가 자라면은 어떻게 자라는지 직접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이게 여기서 자라면 되게 멋질 것 같은데, 나무가 이게 쓰러졌는데 이게 죽었습니다. 그래서 표고버섯 종균을 심어서 어떻게 자라는지 관찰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저기도 버섯이 났네. 저거는 죽은 포고, 쟤는 백영지 같습니다. 백영지. 저 뒤에도 지금 쓰러져 있고, 정말 자연의 힘이 대단합니다. 이렇게 큰 걸 쓰러뜨리다니. 그래서 구멍을 뚫은 것이 알약 넣고 관찰해 보겠습니다.